9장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라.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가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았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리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안악하게 하시느니라.
다 함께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은 로마에 가고 싶어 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 그리스도인들과 또 이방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의 그런 서로 뭐라고 그럴까요? 서로 서로 잘못되었다는 그런 말들, 그것을 풀어낼 수 있는 적임자가 자신이라고 보았어요.
왜냐하면 유대인 중에 이런 말 저런 말 하는 사람에게 함부로 떠들지 못하게 하는 것은 바울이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기 때문에 그렇고, 또 이방 그리스도인들도 저들이 뭘 모른다 함부로 떠들 수 없는 것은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가 참으로 로마에 가야만 한다는 강한 마음을 갖고 있었어요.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방인들에 대하여서 빚진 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헬라인이나 또 야만인이나 지혜자에게 자기는 빚진 자다. 왜냐하면 이 문제, 바로 율법에 대한 문제를 풀어주고, 그리고 은혜, 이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것을 전할 수 있는 자가 바로 자기이기 때문에, 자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는 빚진 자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나 누구보다도 더 하나님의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전하고 싶은 사람들이 바로 유대인들입니다. 자기 동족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복음을 반드시 전하고 싶었는데, 이유는 자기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을 때에 아무런 자격도 없는 자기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더욱더 그렇습니다. 바울은 모세의 수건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율법을 그동안 배워왔었던 것을 통해서 자기가 해석해온 것을 통해서 보았을 때에 교회를 믿는 이 사람들은 작당들이고 잘못되어진 것을 믿는 자들이다 생각하여 그들을 잡아 죽이기로 작정하였었어요. 그런데 아무런 공로도 없고 아무런 능력, 아무런 하나님 앞에 잘했다고 칭찬받을 것이 없는 그가 다메섹으로 가는 가운데 예수께서 직접 나타나셔서 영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자기를 만나주셨어요. 자기는 잘 살고 있다고 생각을 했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원수로 살았거든요. 사실은 자기가 예수의 메시아의 원수로 살았거든요. 원수로 산 자를 예수님이 직접 만나주셨어요. 멈춰 세워주셨어요. 그래서 자기야말로 그 큰 은혜를 입었고, 자기가 돌아가서 보니까 자기처럼 생각하고 있는 유대인들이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8장 마지막 부분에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그 무엇도 그 무엇도 끊을 수 없다고 했는데, 오늘 이 9장에서는 뭐라고 했느냐? 자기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어요. 어떠한 고난과 어떠한 어려움도 그리스도에게서 끊을 수 없는데, 자기를 끊는 그런 어떤 고통이 오더라도 자기 동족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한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예수를 믿지 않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하나님이 제시하신 이 말씀을 바로 보지 못할까? 바울은 지금부터 9장 1절부터 11장까지 9, 10, 11장 세 장에 걸쳐서 이 얘기를 이제 시작할 겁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듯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모두 구원받지 못하면 하나님의 약속은 실패했다고 보는 거예요. 다 구원받게 하실 것이라고 써있기 때문에 다 구원받을 거라고 바라봤어요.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아직도 구원하고 계시지 않고 복음을 받고 있지 않는데 하나님 말씀이 실패했느냐? 바울은 아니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실패한 게 아니다. 그럼 무슨 말인가? 이스라엘에게서 난 자가 모두 다 이스라엘이 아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여기서 야곱의 다른 이름 이스라엘이에요. 자, 이야기는 아브라함의 약속으로 올라갑니다. 아브라함에게는 하갈에게서 난 이스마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라에게서 난 이삭이 있고 그 뒤에 그두라에게서 난 자녀들이 또 있습니다. 창세기 25장 1절에서 2절에 보면 후처를 맞이하여 그 이름은 그두라라. 그가 시므란, 욕산, 무단, 미디안, 이스박, 수아 6명의 아이를 또 낳습니다. 다 아브라함의 유전자, 아브라함의 피를 갖고 태어난 자녀들이에요. 그런데 창세기 25장 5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다고 그랬어요. 다른 자녀들에겐 주지 않았습니다. 이삭에게만 주었어요. 왜냐? 하나님께서 이삭, 즉 사라에게서 태어난 자만이 약속의 자녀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창세기 21장 12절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너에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내 씨라 부르리라. 이삭에게서 난 자만이 내 씨예요. 이게 얼마나 서운한 얘기입니까? 우리 홍길동전 아시죠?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laughs> 홍길동전입니까? 여러분, 서자라고 해서 자녀가 아닌 게 아닙니다.
당장에 야곱만 해도 야곱에게는 4명의 부인이 생기잖아요. 자기가 원한 게 아닙니다. 4명의 부인이 생기면 그 중에서 라헬에게서만 태어난 자녀가 유일한 씨냐? 아니잖아요. 내 부인에게서 낳은 모든 12명의 아들이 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초석을 놓지 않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이스라엘이라 부르는 거예요. 그런데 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바로 약속의 자녀에 대해서 얘기하셨다는 거예요. 바로 이어서 이삭에게서부터 난 자녀가 조금 다 자녀냐? 아니죠. 이삭에게는 두 아들이 있습니다. 에서와 야곱이에요. 아브라함 같은 경우에는 첩에게서 얻은 두 아들, 뭐 이스마엘이라든지 또 그두라에게서 낳은 6명의 아들 같은 경우에는 첩이니까 또 후처니까 그렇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렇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야곱 같은 경우에, 이삭 같은 경우에는 에서와 야곱 둘 다 뭡니까? 에서와 야곱 둘 다 이삭의 자기 본처에게서 낳은 아들들이에요. 리브가에게서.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뱃속에서부터 아무것도 야곱이 한 게 없는데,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뱃속에서부터 야곱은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다라고 써 있어요. 야곱을 그냥 사랑하신 거예요. <coughs> 즉 하나님의 약속은 육체로 태어난 모든 이가 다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또 그리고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택하신 자만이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라는 거예요. 이건 나중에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 나중에 바울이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하면 좋겠다고 생각한 게 아니고 이미 창세기 때부터 그 말씀이 있었던 거예요. 뱃속에서 태어난 모든 자녀가 다 하나님 백성도 아니고 약속한 자만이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이다. 사도 바울은 말씀을 받은 율법학자였습니다. 자기는 당연히 구원받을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당연히. 그런데 문제가 생긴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의 구원받을 백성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예수님을 길에서 만나게 되면서 아, 내가 오히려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었구나. 이렇게 큰 죄인인 거였구나. 난 걸 깨닫게 됐는데, 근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예수님은 자기를 찾아왔냔 말이에요. 왜? 오늘 그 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를 긍휼히 여기기로 작정하셨다는 거예요. 아니, 그뿐만 아니라 야곱의 말씀을 빌려서 바울을 뱃속에서부터 사랑하셨다는 얘기예요. 바울 말고 다른 사람들도 많이 있잖아요. 바울 말고 더 귀하게 하나님 앞에 쓰일 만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나냔 말이에요. 그런데 왜 나?
그것을 전적인 선택이다. 전적인 하나님의 선택. 13절 말씀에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어린 시절부터 저는 교회에서 살다시피 한 사람입니다. 아버지가 목회를 하셨기 때문에 제 놀이터 자체가 원래 교회이고, 제가 이렇게 뭐 기타도 치고, 저 여러분 피아노 치는 것도 아십니까? 모르셨죠? 저 피아노도 치고 드럼도 잘 칩니다. 작곡도 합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교회 분위기가 원래 음악적인 토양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에서 자랐던 사람들은 이렇게 그런 것들을 가까이서 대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서 피아노 치고 드럼 치고 교회에서 뭐 의자에서 뛰어내리기도 하고 여기서 여기로 뛰기도 하고 그러면서 자랐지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사실은. 그런데 내가 그냥 적당히 세상에서 살다가 종교활동은 또 기가 막히게 해요. 그냥 세상에서 사는 거는 똑같이 살아요. 더 나쁘게 살면 더 나쁘게 살았지 더 좋게 살지는 않았어요. 그렇게 살다가 주일날 교회 오면 진정한 교회 오빠야. 진정한 교회 오빠. 교회만 오면, 교회에서 나가면 구분이 안 갑니다. 그렇게 살던 나를 하나님이 멈춰 세웠어요. 그런 나를 하나님이 날 사랑하신다고 얘기해 주셨어요. 로마서 5장 8절을 깨닫게 하셨어요. 갑자기 뭐가 들린 게 아니고 로마서 5장 8절이 내 마음에 들어왔어요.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이다. 다 지워버리려고 했어요. 하나님, 나는 하나님 몰라요. 하나님 몰라요 하고 다 지워버리려고 했는데 안 지워지는 걸 어떻게 합니까? 내 마음에서 결코 지울 수 없는 확실한 진리, 예수님이 날 위해서 죽으셨다. 절대 지울 수 없었어요. 그냥 알고 있는 사실로만 살고, 나 그렇게 그냥 난 뭐가 잘못된지도 모르고 그냥 목사 아들로서 내가 그냥 좋은 대로 살다가 내가 왜 고난당하고 내가 괴로움당하고 사는지도 모르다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멸망받고 진노받아서 지옥 가야 될 인생을 왜 세우셨냔 말이에요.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긍휼히 여기시기를 원하셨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나를 뱃속에서부터 사랑하셨어요. 어머니 뱃속에서. 오늘 아침에 SNS에 그게 이제 뭐 몇십 년 전 거가 이렇게 따로 또 뜨기도 해요. 그런 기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황희가 아직 기어다니는 아직 기어다니는 건데 언제적 얘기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도대체 얘가 언제부터 기었었지? <laughs> 생각이 잘 안 나. 기지도 못했어. 보니까 이렇게 그냥 가만히 이러고 있는 모습인데 제가 뒤에서 되게 그땐 또 젊었더라고요. 야, 지금도 <laughs> 난 내가 늙는다고 생각을 안 했지만 야, 그땐 진짜 애기 같더만 제 모습이. 그렇게 그냥 황이 뒤에서 너무 예뻐가지고 어쩔 줄을 몰라해. 그 옛날 과거에 내가. 근데 내가 그 느낌이 왔었어요. 뱃속에서부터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내가 태어났는데 그 눈을 보면서 얼마나 좋아하셨을까. 그 흐늘흐늘한 그 머리카락을 보면서 얼마나 좋아하셨을까. 얘가 앞으로 나를 예배할 아이란다. 얼마나 좋아하셨을까. 내가 물론 10대 때 방황하고 하나님 모른다, 미워한다 그렇게 생각했지만 하나님 아셨죠. 얘 그래도 나 너무너무 사랑하는 아들이다. 제 친구 중에는 저하고 같이 하나로교회 아버님 이제 시무하셨던 하나로교회 어렸을 때부터 같이 자라왔던 중마고우가 있어요. 이 친구 공부도 되게 잘해요. 생긴 것도 잘생겼고. 저는 24살에 하나님께 돌아와서 지금까지 힘을 다하여 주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이 내 그냥 삶의 목표가 돼버려서 이렇게 살아왔는데 그 친구는 20대 때부터 주님을 떠나서 지금까지 돌아오지 않고 있어요. 하나님 잘못 생각하는 것 아닌가? 그 친구가 오히려 주님께 돌아오면 그 친구는 우리나라에서 명문대학교도 나오고 공부도 잘했고 생긴 것도 잘생기고 영어만 잘하는 게 아니라 수학도 잘하고 더 잘 쓰일 텐데. 오늘 바울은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이 실수가 있을까? 그럴 수 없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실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14절 말씀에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잘못된 게 있을 수 있느냐? 그럴 수 없죠. 그래서 칼빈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나님의 선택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으로부터 나오는 것이다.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나에게 이 믿음 있게 하신 그 은혜가 확실히 있을 수밖에 없음을 알고 나를 선택하셨다는 얘기예요. 그러므로 내가 믿음이 있다는 얘기는 무엇입니까? 내가 믿음이 있다는 것. 바울이 자기 목숨을 끊어서라도 유대인들에게 전하고 싶어하는 게 그 믿음을 갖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예수가 믿어지십니까? 그렇다면 그 얘기가 뭡니까? 그 얘기가 하나님이 여러분을 뱃속에서부터 사랑하셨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셨다는 얘기입니다. 너무 사랑하셔서 여러분이 태어나자마자 여러분의 눈을 보시며 여러분의 머리를 세워보시며 여러분의 손가락을 세워보시며 너무 기뻐하셨다는 얘기예요.
사도 바울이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아니하고 주고 싶어 한 건 하나밖에 없어요. 믿음이잖아요. 우리가 갖고 있는 그 믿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여러분 지워집니까? 지워지지 않으시죠? 절대 이게 안 지워지시죠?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것을 확신을 갖고 주님 앞에 여러분의 삶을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삶을 드릴 수 있길 바라요. 우리 소중한 사람들 힐링센터가 무료로 운영돼야 된다고 어머니가 얘기하셨어요. 저는 그것을 받아서, 그 뜻을 받아서 지금 한 7년 동안 이 사역을 해왔는데, 솔직히 얘기하면요, 저 서운할 때도 있었어요. 우리 환우들한테 서운할 때 있었어요. 그냥 무료로 섬겨서 그런가? 되게 나에 대해서 다시 돌아보게 되고 좀 아쉽기도 하고 그랬었어요. 그런데 그런 마음에 조금이라도 머물 이유가 없어요. 왜냐하면 나는 너무너무 큰 것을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나에게 아들 예수를 보내주셨잖아요. 아들 예수 십자가의 은혜를 내게 주셨잖아요. 그러면 내가 인생 가운데 무엇을 바라고 살겠습니까? 뭐 조그만 인사? 아무것도 아니에요. 나는 생각해보니까 얼마든지 무료 아니라 여러분을 섬기기 위해서 뭐라도 닦고 살아야 된다고 한다면, 그래, 내 목사라는 것도 다 떼어내고 살아도 된다. 왜냐하면 난 받은 게 너무 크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을 향하여 모든 것을 드리며 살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을 드리며. 그러므로 여러분, 마음속에 어떠한 하나님을 향한 어둠의 마음이 있더라도 절대로 그 안에 머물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깨닫고 그 사랑 안에서 모든 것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을 붙들고 넉넉히 이기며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